웹툰이 도파민에 절여진 이유. 드라마나 영화나 비해 웹툰에서는 유독 도파민에 절여져 있다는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. 저는 그게 쿠키 결제 때문이라고 생각해요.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웹툰의 십 화를 삼백 원 주고 결제를 했다. 근데 이게 이야기의 클라이막스에서 너무 재밌는 거야. 와, 삼백 원 안 아까워. 삼천 원이어도 안 아까워. 근데 십일 화, 십이 화에서는 다음 에피소드 시작해야 되니까 조금 조금씩 루즈해지기 시작하면서 삼백 원이 아까워집니다. 이건 너무도 자연스러운, 너무도 합리적이고 경제적인 반응이죠. 우리가 결제를 했으니까 그 결제를 한 것만큼의 만족감을 얻고 싶다는 거죠. 그렇게 되면은 웹툰을 일 화부터 마지막까지를 한 작품이라고 인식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삼백 원을 결제할 때마다의 한 화, 한 화, 한 화를 개별적인 에피소드로 인식을 하면서 따로따로 만족감을 얻고 싶고 따로따로 평가와 리뷰를 남기게 된다는 겁니다. 그렇게 되면은 세계관 다 날려버리고 스토리 깊이 날려버리고 그냥 주구장창 싸우고 주구장창 연애하고 그냥 주구장창 그냥 성인 얘기 나오고 그냥 주구장창 도파민 도파민 하는 게 삼백 원에 대한 값어치를 할 확률 자체가 올라가게 된다는 거죠. 결론은 도파민에 절여진 작품들이 돈값을 할 확률이 높아서 삼백 원만큼의 만족감을 줄 확률이 커서 그런 게 아닐까.